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규보의 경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설이라는 제목을 보시면요. 설이라고 돼 있죠. 그쵸? 여기서 경은 거울 경자예요. 거울. 이 거울에 대한 설입니다. 그럼 설이 뭐냐? 바로 한문 수필의 한 갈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국어를 배우면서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통틀어서 아마 설, 땡땡 설이 들은 갈래를 좀 배우지 않았을까 싶어요. 뭐 경설, 뭐 주홍설, 참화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슬견설 이런 설자 들어가는 갈래가 되게 많거든요. 그게 이제 다 한문 수필이에요. 근데 이 설이라는 갈래는 대부분 2단 구성으로 돼 있어요. 앞부분에는 어떤 예화를 딱 주는 거예요. 그리고 뒷부분에 그 예화를 통한 주제, 깨달음, 그런 어떤 교훈 이런 거를 주는 그런 갈래를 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경설은 거울에 대한 설인데 그 뭐 거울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일단 보기 전에, 자, 일단 한문 수필이고 설이란 거 얘기했었죠? 그죠? 네. 그러면 여기서 거울은 두 가지 어떤 경우가 나와요. 뭐냐면 거울에서 이 지금 두 명이 나오는데 손이라는 인물과 거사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손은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은 왜 이렇게 흐린 거울을 보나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흐린 거울을 플러스라고 생각해요? 마이너스라고 생각해요? 얘는 마이너스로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손은 맑은 거울을 추구하는 인물이에요. 맑은 거울. 그리고 거사는 흐린 거울을 추구하는 인물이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맑은 거울이 좋아요? 흐린 거울이 좋아요? 흐린 거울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먼지 막 낀 거울이에요. 뭐가 좋아요? 얘가 좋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맑은 거울이 좋은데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손이라는 인물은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의 생각, 그걸 우리는 통념이라고 해요. 통념. 통념을 제시하는 인물이야. 통념을 제시하는 인물. 그리고 거사는 아니야, 나 맑은 거울 싫어해. 난 흐린 거울 좋아해. 이렇게 통념을 뒤집어 놓는, 그러니까 이 통념을 거부하는 뭔가 새로운 발상을 하는 인물이야. 흐린 거울을 추구하고 얘는 맑은 거울을 추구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이 손이 묻고 거사가 답하는 내용으로 돼 있어요. 아, 그러면 문답의 형식이구나. 문답 형식. 근데 문답의 형식인데 얘가 묻고 얘가 답하잖아요. 그럼 주제는 얘가 말하는 걸까요? 얘가 말하는 걸까요? 얘가 말하겠죠. 그쵸? 그럼 주제의식을 전달하는 애는 얘인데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데요? 얘가 질문을 통해서, 자, 그 문답 형식인데 손이 질문을 통해서 주제를 전개시킨다. 또는 뭐 주제를 이끌어낸다.
네, 이끌어내는 보조화자 또는 보조적 인물이라고 해요. 보조적 인물. 보조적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작가가 의도적으로 통념을 가진 인물의 질문을 먼저 준 거예요. 그리고 이 거사의 이 통념을 거부하고 새로운 발상을 하는 이 인물의 말을 통해서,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얘기만 하는 것보다 통념을 가진 인물을 먼저 제시하고 이걸 하면 얘의 생각을 더욱더 부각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둘 다 작가가 의도적으로 설정한 인물이다. 그럼 이 거사는 당연히 주제의식을 나타낸 인물이라 그랬죠. 그죠? 주제의식을 나타낸 인물이고 작가의 대변인이다. 그러니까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을 얘가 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글에서 도대체 말하고 싶은 건 도대체 뭐냐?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손이 물어보는 거야. 당신은 왜 맑은 거울 안 하고 흐린 거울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거사가 흐린 거울의 장점에 대해서 쫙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문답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먼저 본문 먼저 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거사에게 이 사람이 주제의식을 전달하는, 그죠? 중심적인 인물이라 그랬죠? 중심인물이에요. 작가의 대변인이고, 거사에게 거울 하나가 있는데 먼지가 끼어서 마치 구름에 가려진 달빛처럼 희미하다. 그러니까 얼마나 먼지가 많이 끼었으면, 그죠? 구름에 가려진 달빛처럼 뭔가 직유법 사용하고 비유 사용하고 있는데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쨌든 희미하였다. 그러나 조석으로 들여다보고, 조석이 뭐야? 아침 저녁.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고 마치 얼굴을 단장한 사람처럼 하였더니 어떤 손이 묻기를 이랬어요. 그러면 이 손은 어떤 인물이라고요? 내 맑은 거울을 추구하는 통념을 대표하는 인물이다. 그죠? 거울이란 얼굴을 비치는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군자가 그걸 대하여 그 맑은 것을 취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거울이란 건 얼굴을 비치거나 아니면 군자가 맑은 것을 취하려고 하거나 그 둘 중 하나인데, 응? 지금 그대의 거울은 마치 안개 낀 것처럼 희미하니 이미 얼굴을 비칠 수가 없고 또 맑은 것을 취할 수도 없네. 그런데 그대는 오히려 얼굴을 비추어 보고 있으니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무슨 까닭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뭘 제시했다고요? 통념을 먼저 제시한다. 이 통념을 먼저 제시하는 효과가 뭐라고요? 이 거사의, 그죠? 이 중심 생각을 더욱 부각하는 효과를 줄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넘어가 볼게요. 이제 누구지? 거사가 대답하는 거예요. 거사가 답하기를 거울이 밝으면 잘생긴 사람은 기뻐하지만 못생긴 사람은 꺼려하네. 아, 뼈 때리는, <laughs> 그죠? <laughs> 네. 그리고 잘생긴 사람은 수요가 적고 못생긴 사람은 수요가 많네. <laughs> 그죠? 만일 못생긴 사람이 한번 들여다보게 된다면 반드시 깨뜨리고야 말 것이네. 그러니 먼지가 끼어서 희미한 것만 못하네. 네, 그럼 잠깐만. 여기까지 해서 말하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바로 뭐냐면, 이게 우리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들 중에서는 잘난 사람보다 어떤 사람이 더 많아요? 못난 사람이 더 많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못난 사람들의 허물을 감싸 안고 포용하는, 네, 포용하는 굉장히 유연한 삶의 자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유연한 삶의 자세. 자, 다시. 거울이 밝으면 잘생긴 사람은 기뻐하지만 못생긴 사람은 꺼려한다. 그런데 잘생긴 사람은 적고 못생긴 사람은 졸라 많다. 만일 못생긴 사람이 한번 들여다보면 반드시 깨뜨리고 말 것이네. 그러니 먼지가 끼어서 희미한 것만 못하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주제. 두 번째 주제 이야기 이제 먼지가 흐리게 한 것은 그 겉만을 흐리게 할지언정 그 맑은 것을 상하게 하지 못하니 만일 잘생긴 사람을 만난 뒤에 닦여줘도 시기가 늦지 않대. 자, 그럼 이건 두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뭐냐면, 응? 그러니까 흐린 거울이라 하더라도 뭘 할 수 없다. 어떤 사람의, 응? 맑은 본성, 맑은 본성 또는 뭐 본질, 이것을 흐리게 할 수 없다. 아이고, 할 수 없다. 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되게 성리학이 뭐야? 아, 군자는 맑아야 되고 청렴해야 되고 막 이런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니야. 그게 아니고 흐린 거울도 맑은 사람의 본성은 흐리게 할 수 없어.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거죠. 그리고 못난 사람이 더 많아. 이것도 현실주의적인 거예요. 그죠? 잘난 사람보다 못난 사람이 더 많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다 감싸 안고 포용하는 그런 유연한 삶의 자세가 필요해. 라는 것도 다 현실주의적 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옛날 거울을 대한 사람은 그 맑은 것을 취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내가 거울을 대하는 것은 그 희미한 것을 취하기 위함인데 그대는 무엇을 괴이하게 여기는가? 그 희미한 것을 취하기 위한 것이다. 이게 뭐라고요? 아까 발상의 전환. 문제에서 뭐 참신한 발상. 그죠? 참신한 발상. 참신한 발상. 또 어떤 얘기 할 수 있냐면 뭐 통념. 통념을 거부한다. 그죠? 거부한다. 또는 통념에서 벗어난. 통념에서 벗어난 뭐 새로운 발상, 뭐 이런 이야기들, 새로운 발상 이런 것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작가 이규보는 이 거사의 말을 통해서 뭔가 못난 사람들의 허물을 감싸안고 포용하는 유연한 삶의 자세와 흐른 거울이 사람의 맑은 본성을 흐리게 할 수 없다라는 이런 현실주의적 가치관. 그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거울이라는 사물의 속성을 통해서 올바른 삶의 자세를 제시한다. 됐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두 명의 인물이 나오는데 이 두 명의 인물은 다 작가가 의도적으로, 그죠? 의도적으로 설정한 인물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은 그냥 여기 주제 두 가지, 그죠? 주제 두 가지. 그리고 이 거울이라는 어떤 이런 사물의 속성을 통해 올바른 삶의 자세를 이끌어낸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유추적 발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유추적 발상. 유추가 뭐예요? 유사한 것에서, 어떤 사물의 유사한 속성에서 인간의 뭐 어떤 인간과 그러니까 그것과 유사한 인간의 어떤 깨달음 이런 것을 얻는 거예요. 공통점을 바탕으로 주제를 이끌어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맑음을 추구하는 인물과 흐림을 추구하는 인물의 대화를 통해서. 근데 이 두 인물은 뭐다? 작가가 의도적으로 설정한 인물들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죠? 그래서 이 거사가 그러니까 이 손이 통념을 제시하고 거사가 주제를 얘기하면서 이 얘가 통념을 먼저 제시하니까 뭔가 우리에게 그러니까 이 거사로 하여금 새로운 어떤 이치를 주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제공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내용을 전개시키는 보조적 인물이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통념을 제시해서 이 상대인 거사가 새로운 이치를 주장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한다. 또는 이 거사의 생각을 부각한다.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네, 내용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제대로 꼼꼼하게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 <laughs> 아, 잠깐. <laughs> 잠깐, <laughs> 잠깐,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자, 만약에 경설을 이렇게 딱 주고, <laughs> 경설을 딱 주고, 이것과 뭐, 내용 전개 방식이 유사한 거. 유사한 내용 전개 방식 또는 전개 방식. 유사한 걸 찾으라고 하면 뭘 찾으면 될까요? 문답의 형식 또는 대화 형식. 이거 찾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우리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 그 송미인곡 기억나요? 송미인곡? 송미인곡에 보면 저기 가는 저각시 어디서 본 듯도 하구나, 천상백옥경을 뭐 어찌하여 이별하여 뭐지? 뭐 해 다 저문 날에 어찌하여 어디를 누굴 보러 가시는고? 이렇게 너로구나, 내 이야기 들어봐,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송미인곡 있죠? 정철의 송미인곡. 송미인곡도 이런 대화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번에 1학년 모의고사에 나왔던 건데 시집살이 노래라는 게 있어요. 시집살이 노래가 2학년 때 나왔구나. <laughs> 2학년 모의고사에 나왔네요. 시집살이 노래 어떻게 나오냐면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분고개로 형님 온다. 어? 형님 마중 누가 갈까? 형님 동생 내가 가지. 형님 형님 사촌 형님 시집살이 어떻댈까? 이렇게 물어봐요. 아, 이해 이해 그 말 마라. 시집살이 계집살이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시집살이 노래 이런 거. 그리고 아유 노래. 그리고 그 아까 경설 말고 제가 그 설 중에 뭐 주홍설이라는 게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 주홍설도 손이 묻고 주홍이 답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네, 주홍설. 이것도 이제 문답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한 개만 더. 사설시조 중에서 이런 게 있어요. 댁들의 동난지 사시오 이런 게 있어요. 동난지 사오.
이게 어떤 장사꾼이 댁들의 동난지사오 이랬더니 저 장수야, 네 파는 물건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내골래 뭐 외골내육 양목이 상천 뭐 전행후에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댁들의 동난지 사시오 요거 딱 기억해 두세요. <laughs> 요거 아, 이 장사꾼이랑 어떤 아낙네가 둘이 대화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구나. <laughs> 요거 딱 기억하시면 아마 도움 되는 날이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대화 형식이, 왜냐면 대화 형식이 나오는 어떤 작품에서는 이것과 유사한 어떤 전개 방식을 찾으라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묻고 답하는, 그래서 뭐 송민국, 시집살이 노래, 뭐 주홍설, 그리고 이 댁들의 동난지사오 이런 사설시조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